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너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뭐 크게 올라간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아쉽다 생각을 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저항의 모습을 보여줬던 구간을 돌파한 것만으로도 여기를 되게 높게 평가해도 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다음번 상승이 나왔을 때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그럼 이를 만들어줄 수 있는 핵심이 뭐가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죠. 약간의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개미 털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호재성의 흐름이 잘 잡혀 있다면은 걱정하지 말고 반등 노려보시자. 근데 이왕 잡는다면은 개별적인 호재도 좋은 종목 잡아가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11월 13일 수요일 오후 6시 14분에 비트코인 SV 78,000원에 89,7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애초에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인데 비트코인 상황 괜찮다면은 이 종목도 떨어진 만큼 빠르게 반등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당시 비트코인에서 들려온 소식이 뭐다? 일단 대장의 역할을 하고 있는 블랙록의 ETF 여전히 엄청난 매집세를 보여주며 지금 현재 하나로 60조 정도 되는 금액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한 이야기들 들려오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트럼프 관련 이슈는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 트럼프 당선에 이어서 이 의회의 상원은 물론이거니와 하원까지 공화당이 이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트럼프 정책이 진행이 된다면 걸리는 거 없이 쭉 이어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고속도로가 뚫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나쁘게 볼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떨어진 상황, 아 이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안내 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그날 저녁 어느 정도 반응 오기 시작하더니 빠르게 올라가서 목표했던 89,700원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 지금 매도를 하더라도 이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15%를 못 먹으면 이상한 것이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 이렇게 중심만 잘 잡더라도 기회는 꾸준하게 창출을 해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그러면 만족하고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요. 연말까지 기회는 정말 많이 이어지게 될 겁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뉴스 때문에라도 우린 더더욱 코인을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준비 끝내놓고 다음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기 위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기 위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세팅을 해나가고 있거든요. 한번 나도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최적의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 역시 노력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너보스는 현재 어떠한 사업을 메인으로 밀고 있죠? 비트코인, DeFi 이쪽이 블루오션이다 보니까는 지금 이를 선점하기 위해서 최대한 움직이고 있는 게 너보스의 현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효과도 있는지 핵심 파트너를 이렇게 끌어들여 가지고 계속 신기능도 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좋은 건 알겠다 이거예요. 근데 가격을 들썩이게 만들 정도의 이슈냐? 이거는 조금 애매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킥 한 끗이 부족하다? 이렇게 현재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이런 내용들이 쌓이게 된다면 미래는 좋겠지만 지금 당장은 좀 조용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떤 걸 보면서 이 상황에서 중심을 잡아야 된다? 결국 비트코인 기반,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쪽이 잘 나가면 여기에 비례해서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랬을 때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어떤 상황이다. 약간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고점에서 버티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조정 장세에서도 수급을 보면 어떻다? 돈은 계속 들어오고 있다. 그럼 여기에서 손바뀜이 한번 끝나고 개미가 한번 또 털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 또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만들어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트럼프가 공화당과 함께 친암호화폐 법안 진행하려는 요 모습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면 1월달 백악관 입성하는 그 순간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해 연말 굉장히 따뜻하게 볼 수밖에 없게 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부터 어떻게 해야 된다? 봤잖아요. 홍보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기본이 되는 비트코인에서 호재가 계속 나오고 있다. 그러면 연말까지 일정이 하나씩 진행이 될 때마다 꿈틀꿈틀 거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일정 남아있으면 무조건 홀딩. 좀 더 떨어지더라도 얘 때문에 알아서 더 올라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다음에 오히려 여유 자금이 있다면은 호재가 가까워지고 있다. 매집 해보는 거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지금 여기 검정색 선 21선을 주구장창 한 달 내내 돌파를 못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번에 돌파해서 위에서 자리 잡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 이제 추세가 조금씩 돌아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번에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못했죠. 돌파하고 또 여기서 자리 잡는다면 이때가 이제 진짜 본 게임 시작이다 라고 생각을 하며, 과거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것처럼 여기부터 급등 나오는 거 요거 노려보시면 너보스는 만족스럽게 마무리까지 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직접 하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어요. 아무래도 어색한 개념이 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각자의 이유가 어땠든지 간에 공부해서 좋았다라고 느끼셨으면 요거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11월, 12월 그리고 내년 1월까지 호재가 연이어서 계속 쉬지 않고 진행될 예정인데 마지막에 삐끗해버린다? 아, 저는 안 된다라고 봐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너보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잖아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싹 정리해놨거든요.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가장 신경 쓴 거, 일정 총정리한 거, 11월에는 뭘 봐야 되고 12월 땐 어떤 걸 봐야 되며 하이라이트 1월 땐 어떤 걸 봐야 되는지, 그리고 이런 걸 이용해서 너보스 사업 현황 어떻게 확인을 해야 되고 이걸 이용해갖고 차트 어떻게 봐야 되는지, 뭐 공식 사이트나 이런 것들 들어가면 그냥 볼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이걸 또 어떤 식으로 파고들어야 되는지 몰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쓸 수 있는 한도 내에선 다 적어놨으니까 일단 받아보시면 끝까지 관련 내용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한 결과물입니다. 이때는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한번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거 있죠. 시장의 중심 흐름이 괜찮다면 매도를 하거나 할 필요 없다. 얘가 좋으면 결국에 회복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개미털기에 당하지 마라. 정말 강조 많이 드렸는데 어제가 딱 그 개미털기의 흐름이었죠. 그런데 전 중심 내용이 괜찮다 보니까 기회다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갔던 종목이 뭐냐? 24년 11월 13일 수요일 오후 6시 14분에 비트코인 SV 78,000에 89,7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 종목이었냐? 시장의 흐름도 괜찮은 것도 있겠지만 비트코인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수혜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비트코인 어제 어땠죠? 시장 조정이 나왔을 때에도 위에서 잘 버텼고, 그리고 ETF 관련되어 있는 유동성 관련 이야기를 보더라도 자, 보이십니까? 대장인 블랙록 ETF 한화 기준으로 60조 정도 되는 비트코인 그대로 보유하고 있다. 요거 발표가 나왔습니다. 고점에서 매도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관련 종목들 떨어지기만 했다? 얘가 괜찮으면 결국에 회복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이 모든 것들이 트럼프 관련 테마 때문에 만들어지고 있는 건데, 트럼프 요즘 어떤 내용 나오고 있다? 당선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의회를 보더라도 공화당이 상원은 물론이거니와 하원까지 모두 먹었다. 비트코인 정책에 고속도로가 뚫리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다면은 자연스럽게 이거는 이거 기회는 내년까지도 계속 될 수밖에 없겠구나, 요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차트를 보자마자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 나오고 매집 들어오는 거 보자마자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반응 오면서 쭉 올라가 목표했던 89,700원 돌파하고 최대 97,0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5% 먹은 거고 지금 매도해도 15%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수익 실현은 정말 쉬웠던 종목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걸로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죠. 올해 연말까지 기회가 계속 있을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리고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 욕심을 조금 더 내보셔야죠. 그래서 저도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지금 세팅을 끝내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